여기는 카토비체의 동물원입니다. 입구고요. 어디 갔어? 어였지? 왜 갑자기 숨바꼭질 할까요? 넌 이미 잡혔는데. 카토비체 매표소에서 티켓을 끊어, 끊으려고 했는데 폴란드 말을 전혀 못해서 지금 티켓을 못 끊고 있어요. 아, 티켓 끊고 싶다. 끊을 수 있겠지? 티켓을 끊었고요. 어른은 칠 점 오, 어린이는 이 점 오 즈워티를 내고 입장했습니다. 지금 비가 살짝 오고 있어서 여기 동물원에 왔습니다. 으, 무엇을 봐야 되나?
동물도 있는데?
여기는 무엇이, 어떤 동물이 있나? 어! 대박! 이걸로 주면 되겠다. 이것은 폴란드의 양입니다. 양. 폴란드 양. 와, 여기 마구간이어서 아, 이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신 장면 연출해 두었고, 이쪽 한쪽에서는 오, 염소에게 밥을 줄 수 있네요. 여기는 여기 건초를 안 파네?
그냥 하는 거지.
건, 건초를 안, 안 사도 되네.
저기도 엄청 많잖아.
어, 그니까. 어이.
아, 이게 마른 건초라 근데 이거 먹나 보다, 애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Daj kozie.
재밌어? 우리 동물 밥 주는 거 좋아하잖아. 이번엔 호랑이. 오, 어마어마하다.
하나 먹을 거 밑에 새우고기가 있어.
굉장히,
위에도 새우고기가 있고.
굉장히 호랑이가 널브러져서 자는 스타일이네요. 오, 한국 호랑이보단 작다. 이번엔 기린을 만나보러 갈게요. 원래 기린 집은 여기인데 지금 비가 오고 겨울이라서 기린이 안에 있는 것 같아. 우와, 기린이다.
아프리카에서 왔나 보다.
얘네도 아프리카 애들이야? 고향이 아프리카예요. 어? <gasps> 보이시나요?
우와.
우와. 기린. 키 크다, 기린.
어, 기린 오줌 쌌다. 아니네.
뭐야? 어? 기린 등장. 몇 마리?
기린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등장.
물 먹나 보다.
너무.
저기 안에 비둘기.
그래?
비둘기도 살아?
비둘기도 사네?
일로 와봐.
그러네. 와. 아, 비둘기. 여기가. 여기 놀이터가 저기 있고 우리는 이렇게 와서 저길로 가서.
거기 가볼까?
야, 뱀이 곳곳에 있어. 내 눈에는 뱀이 보이는 거야?
여기 곳곳에 있다고?
야, 뱀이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잖아.
나오나. 아쿠아리움도 있겠네.
어, 아쿠아리움 근처에도 있고 악어 있고. 여기 애들이 다 있, 있는 걸까요? <laughs> 한번 일단 가볼까요? 이런 고래밥, 고래밥 먹는 이곳은 코끼리가 있는 곳이에요.
어, 이거. 앨리스.
우와, 냄새가 정말 엄청나네요. 코끼리 두 마리가 밥을 맛있게 먹고 있네요. 거기 혹시 뭐가 있어? 이구아나? 이구아나? 이구아나는 보호색을 띠고 숨어있지 않을까? 못 찾겠다. 꾀꼬리. 여기도 이구아나라고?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위에 있네.
어디?
여기 등이 있는데 바로 밑에 있네. 추워. 일로 와, 일로 와.
어, 진짜다. 저기 있다.
일로 와.
저쪽에 이구아나가 있어요. 몸만 보입니다. 기념주아. 아! 동전 떨어뜨렸다. 아! 공격당했어. 이주아티 아니고 칠주아티.
실내에서 돼 있어.
뭐 할 건데?
몇 번?
코끼리?
이 번?
호랑이?
고랭이?
호랑이로
눌러!
눌러!
이거, 이거 버튼 이거.
버튼을 눌러야지. 예! 나왔다. 저쪽은 뱀이 있어서 저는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
그쪽에 뱀 있다며. 너무 싫어. 무서워. 거기도야? 거기 거북이야? 그럼 여길 통과해야 거북이를 볼 수 있는 거네?
이거 안 되지.
어! 어! 어!
물고기도 엄청 많아.
어! 이거 거북이 되게 크다. 와, 정말.
어부가 물고기를 안 먹나 봐.
거북이가 물고기 먹어?
안 먹나 봐.
공룡! 와, 공룡이다! <gasps> 우와, 공룡의 세상. 우와, 공룡, 티라노 보이고. 저 앞에, 저 앞에 조그만한 애 누구야? 태나, 쟤 마이노, 마이라사우라 아니야?
처음 보는데?
어? 쟤는 브라키오사우루스? 혹시?
테라노도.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오!
우와, 없네.
우와. 어, 쟤 공룡들이 싸우고 있어. 저쪽에선. 와, 공룡의 세상.
타르보사우루스가
지금 이렇게 큰 피까지 연출돼 있어. 우와, 대단. 이 액션을 표현하다니. 어우. 저기 공룡인 공룡들이. 오빠!
이긴 사람이
저기 오빠, 오빠 있어, 오빠.
그 사람이
오빠 전생. 오빠 전생.
어,
뭐야?
그 사람이
어? 저기, 저기, 우리 앨리스 있다. 저기 앨리스가 안겨있어. 안녕, 앨리스? 너 옛날에도 엄마한테 이렇게 착 달라붙어 있었구나. 그럼 이건 나?
응.
헐. 너의 옛날 모습을 보니까 어때?
그래도 내가 나.
네가 낫다고? 뭐야? 그럼 지혜 그렇구나.
내가 나.
갱국이의 진짜 정체는 이제 나와. 뭐지? 와! 사자. He is 사자. 아닌가, she구나. 그녀는 사자입니다. 근데 얘네들 바닥이 타일이다. 이건 좀 아쉽다. 조금, 조금 아쉽다. 해양 오염에 대한 메시지를, 심각성에 대한 메시지를 담은 벽화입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해맑은 앨리스. 맛있냐? 우리 티켓이 이렇게 싼 이유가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이렇게 가격이 저렴했다고 하네요.
고래밥.
오, 좋은 시즌에 왔네요. 근데 동물이 없어. 원숭이를 보러 왔는데 저쪽 구석에 저렇게만 있네요. 음. 잠깐만 내려와서 우리 얘기 좀 할까? 싫다고 알았어. 마모셋. 어, 다음 코스에 뱀이 있다는데 지나갈 수 있을까요? 뱀, 뱀이 있는 구간을 방금 지나왔고요. 아, 무서워. 여기는 예쁜 새들이 사랑을 속삭이고 있는 <laughs> 현장입니다. 아, 둘이 너무 우애가 좋은데요? 그 이쪽에는 어, 얘도 너무 이쁘다. 또, 오, 예뻐요, 예뻐요. 한 발로 서 있어, 어디 봐. 오, 오, 한 발로 서 있어. 오, 뭐 벼, 머리에 벼이 되게 예쁘다.
응.
우와, 특이특이는 앵무새, 앵무새.
저기. 아래쪽에 봐봐. 아래쪽에 있어.
곳은
아래.
아쿠아리움입니다. 오, 저기는 뭐지? 아쿠아리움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얘 뭐야? 엄청 크다.
피라냐.
오, 얘 피라냐다, 진짜.
피라냐랑 흰살.
어, 뭐라고?
피라냐랑 흰살.
송사리라고? <laughs> 피라냐가 송사리는 안 먹나 보네. 오, 얘네들이 뭘 먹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아쿠아리움이 조그맣게 있네요.
파리도 있어.
흰동가리도 있어? 어, 저쪽 있다. 어, 말미잘 속에, 말미잘 속에서 은신하고 있는 저 흰동가리도 발견했어요.
엄마, 여기 신기한 물고기.
나비고기가 생각보다, 어, 어, 뭐야 저 뒤에. 어, 이거 뭐지?
얘 뭔데?
이거 뭐지? 물고기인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왜, 아, 저.
쥐치같이 생기지 않았어? 여기 이 나비고기가 생각보다 되게 성격이 나쁘대. 오, 공작새. 이렇게 동물원을 그냥 아무런 제재 없이 돌아다니고 있네요. 오, 아름다워라. 신기하다, 그치? 상당히 귀엽게 생긴 원숭이가 발견되었습니다. 오, 마치 판다, 판다 같은 느낌이네요. 좀 더 가까이. 이렇게 누워있는 자세가 어, 마치 아저씨가 지금 한 굉장히 평화로운 게 널브러져 있는 모습입니다. 얘는 아줌마. 여보, 그만 좀 일어나서 일 좀 가요. 아우, 귀찮아. 그 느낌이죠? <laughs> 나는 귀찮다. 왜냐면 난 그냥 귀찮기 때문이다. 에휴, 저렇게 다정한 아빠와 딸 사이인데 몇 개월 동안 떨어져 있어서 그런가 더 애틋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기린! 기린!
아, 저기 안에서 사진 찍을 수 있구나.
지금은 오후 네 시 십사 분.
Oh my god, now.
우리는 문이 닫혔지만 나갈 수 있겠죠? 어떻게 나가지? 열고 나가면 돼? 아, 그쪽으로 나가라고? 아저씨가 기다렸나 봐.
어, 어. 와. 동물원 탈출. 오, 다 문 닫았어. 오케이.